여러분, 젊었을 때는 베개만 베면 잠들었는데 요즘은 새벽에 자꾸 깨서 고민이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아이고, 나이 들어서 잠도 못 자고 한숨부터 나오시나요? 대한수면의학회의 최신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노인 인구의 약 40%가 수면 장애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에 깨어나는 현상이 가장 흔하게 나타난다고 하네요. 혹시 여러분도 이 시간에 자주 깨시나요? 그런데 이런 현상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찾아오는 불편한 증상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수면 전문의들은 이 시간대가 오히려 우리 몸이 보내는 특별한 신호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는 우리 몸의 체온이 가장 낮아지고 호르몬 분비가 활발해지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이 시간에 깨어있는 것이 불편하게만 느껴지시나요? 오늘은 새벽에 깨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 이 시간을 가치 있게 만드는 5가지 방법을 전부 공개하려고 합니다. 수면 전문의들과 건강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검증된 방법들을 준비했습니다. 이 방법들은 여러분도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힘든 새벽이 건강한 일상으로 바뀌는 특별한 방법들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제부터 그 5가지 비밀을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에 눈이 떠졌을 때 여러분이 가장 먼저 하시는 행동이 무엇인가요? 아마도 대부분 스마트폰을 들여다보실 텐데요. 바로 여기서 가장 큰 실수가 시작됩니다. 첫 번째 방법, 새벽에 깼을 때는 절대로 스마트폰을 보지 말아야 합니다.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우리 뇌를 완전히 깨워버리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다시 잠들기가 훨씬 더 어려워집니다. 대신 침대에 누워서 편안하게 심호흡을 시작해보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은 차분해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잠들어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버리는 것입니다. 수면 전문가들은 오히려 이런 강박이 잠을 더 방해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대신 편안한 마음으로 호흡에만 집중해 보세요. 만약 1015분 정도 누워 있어도 잠이 오지 않는다면 침대에서 일어나 잠시 거실로 나와 보세요. 밝지 않은 조명 아래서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호흡을 가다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스마트폰이나 TV와 같은 전자기기는 절대 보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기기들은 우리 뇌를 자극해서 수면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방법, 침대 옆에 작은 메모장과 펜을 준비해 두세요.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면 어제 꾼 꿈이 잘 기억나지 않으시나요? 그런데 새벽에 깨어있을 때는 꿈의 내용이 선명하게 떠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이 시간이 우리의 잠재의식이 가장 활발하게 작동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수면 전문가들은 새벽에 깼을 때 작은 메모장을 활용하라고 조언합니다. 새벽에 깨어났을 때 그 순간 떠오르는 생각이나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적어보는 겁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잘 써야 한다는 부담감을 갖지 않는 것입니다. 특히 평소에 고민하던 문제나 걱정거리가 있다면 더욱 좋습니다. 낮에는 막연하게만 느껴지던 문제들이 이 시간에는 새로운 관점에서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새벽 시간대에는 우리 뇌의 전두엽 활동이 특별히 활발해진다고 합니다. 전두엽은 문제 해결과 창의적 사고를 담당하는 부분이죠. 메모를 하실 때는 날짜와 시간도 함께 기록해 보세요. 나중에 다시 읽어보면 새벽에 떠올린 생각들이 얼마나 특별했는지 깨달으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절대로 휴대폰 메모장을 사용하지 마세요. 꼭 종이로 된 메모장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럴까요? 휴대폰 화면의 블루라이트는 우리 뇌를 각성시켜 다시 잠들기 어렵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방법, 새벽에 깼을 때 가장 좋은 것은 바로 감사일기를 쓰는 것입니다. 처음 들으시면 너무 단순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의 효과는 현대의학으로도 입증되었습니다. 잠깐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새벽에 깼을 때 가장 많이 하시는 생각이 무엇인가요? 아마도 왜 또 잠이 깼지? 라는 걱정부터 하시지 않나요? 대한신경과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감사하는 마음을 떠올릴 때 우리 뇌에서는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된다고 합니다. 이 호르몬은 우리의 기분을 좋게 만들 뿐만 아니라 수면의 질도 개선시킨다고 하네요. 감사일기는 이렇게 시작해 보세요. 아주 작은 것부터 찾아보는 겁니다. 오늘 하루 편안히 잠자리에 들 수 있다는 것.
따뜻한 이불이 있다는 것, 가족들이 곁에서 편히 자고 있다는 것. 이런 평범해 보이는 일상의 순간들을 하나씩 떠올려 보세요. 특히 새벽 시간은 온 세상이 조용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도 맑아지는 시간입니다. 이때 감사한 일들을 떠올리면 그 어느 때보다도 진솔한 마음이 우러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반드시 대단한 것을 써야 한다는 부담을 갖지 않는 것입니다. 일기를 쓸 때는 마치 친한 친구와 이야기하듯 편안한 마음으로 써보세요. 그리고 꼭 오늘 있었던 일만 쓸 필요도 없습니다. 지난 추억 중에서 감사했던 순간들을 떠올려 보는 것도 좋습니다. 어쩌면 그동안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감사한 일들이 새롭게 떠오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 방법, 새벽에 깨어나면 조용히 창가로 가보세요. 창문을 살짝 열고 고요한 새벽을 느껴보는 것입니다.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새벽에 일어났을 때 창밖을 바라본 적이 있으신가요? 수면 전문가들은 새벽에 깼을 때 실내에만 머무는 것보다 잠시라도 환기를 시키고 바깥 공기를 접하는 것이 좋다고 말합니다. 실내에 머무는 동안 쌓인 이산화탄소를 환기시키고 신선한 산소를 공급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창밖 풍경을 5분만 바라보세요. 어둠이 깔린 도시의 모습도 좋고 달빛에 물든 나무잎을 바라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아무 생각도 하지 않으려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저 보이는 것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세요. 여기서 꼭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창문을 열 때는 서서히 조금만 열어주세요. 갑자기 찬 공기가 들어오면 체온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겨울철이라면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대한수면의학회에 따르면 이렇게 잠시 동안 조용한 풍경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우리 뇌의 스트레스 반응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마치 가벼운 명상을 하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이죠. 낮에는 미처 보지 못했던 것들이 새벽에는 선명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멀리서 들려오는 새소리, 살랑이는 바람소리, 고요한 거리의 모습. 이런 것들이 우리 마음을 평화롭게 만들어줍니다. 다섯 번째 방법, 아침을 설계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새벽에 깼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직 잠잘 시간이 남았다거나 이제 곧 아침이구나 하는 생각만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시간을 활용해 하루를 계획하면 전혀 다른 하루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오늘 꼭 해야 할 일 3가지만 정해보세요. 많은 것을 계획하기보다 정말 중요한 일 3가지만 선택하는 겁니다. 대한정신건강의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3가지 목표를 정하는 것이 스트레스 관리와 성취감을 높이는 데 가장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구체적으로 적는 것입니다. 운동하기가 아니라 아침 7시에 30분 걷기처럼 말이죠. 시간과 행동을 구체적으로 정하면 실천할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또한 이 시간에는 특별히 아침 식사를 어떻게 할지 생각해 보세요. 기상 후 첫 한 시간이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결정하는 중요한 시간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하루 누구에게 감사하고 싶은지 한 사람만 정해보세요. 가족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어떤 방식으로 감사함을 표현할지 구체적으로 정해보세요. 이렇게 하루를 설계하고 나면 다시 잠자리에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런 계획을 세우고 나면 아침에 일어날 때 전혀 다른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새벽에 눈이 떠졌을 때 해야 할 5가지 방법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이 5가지를 모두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밤부터 단 한 가지만 시도해 보세요. 여러분에게 가장 마음에 드는 것 하나만 골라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첫째, 스마트폰을 보는 대신 깊은 호흡으로 시작하기. 둘째, 떠오르는 생각을 메모하기. 셋째, 감사일기 쓰기. 넷째, 창밖 풍경 바라보기. 다섯째, 아침 설계하기. 이렇게 5가지입니다. 새벽에 자주 깨시는 게 얼마나 힘드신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 시간이 괴로운 시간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새벽에 깨는 현상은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 몸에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의 생체 리듬이 변화하는 것이라고 하네요. 중요한 것은 이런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활용하느냐입니다.
이 방법들을 실천할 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 밤부터 딱 한 가지만 시도해 보세요. 가장 마음에 드는 것 하나를 골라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다시 잠들 수 있다면 잠드시고, 잠이 오지 않는다면 이 시간을 특별한 선물로 생각해 보세요. 강박적으로 잠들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이 고요한 시간을 나만의 특별한 시간으로 만드는 것이 더 현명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5가지 방법을 실천하면서 경험하게 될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일주일 단위로 어떤 변화들이 찾아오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1, 2일은 약간 어색할 수 있습니다. 평소와 다른 방식으로 새벽 시간을 보내는 것이 낯설게 느껴질 수 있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3, 4일째가 되면 새벽에 깨는 것을 더 이상 스트레스로 느끼지 않게 됩니다. 새로운 수면 습관을 받아들이는 데에는 보통 3, 4일이 걸린다고 합니다. 5, 6일째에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새벽에 깨더라도 다음 날 피곤하지 않고 오히려 하루를 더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일주일이 지나면 이 시간이 점점 기다려지는 특별한 시간으로 바뀌게 됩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규칙적인 수면 패턴이 형성되면 우리 몸의 일주기 리듬이 안정화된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살펴보면, 첫째, 아침 식사 시간이 규칙적으로 바뀝니다. 이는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개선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둘째, 낮 시간의 집중력이 좋아집니다. 특히 오전 시간에 더 선명한 정신으로 일할 수 있게 됩니다. 셋째, 저녁 시간에 느끼는 피로감이 줄어듭니다. 하루의 리듬이 안정되면서 자연스럽게 컨디션이 좋아지는 것이죠. 이런 변화들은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나타나는 변화들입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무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밤부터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5가지 중 한 가지만 선택해서 시작하세요. 그리고 점차 다른 방법들도 시도해 보시면 됩니다. 이제 우리가 배운 5가지 방법을 더 효과적으로 실천하기 위한 생활 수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저녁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입니다.
대한수면의학회에서는 다음과 같은 권고사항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저녁 식사는 취침 3시간 전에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늦은 식사는 우리 몸의 체온을 올리고 소화 활동을 촉진시켜 깊은 잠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취침 2시간 전부터는 강한 빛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TV나 스마트폰의 블루라이트는 수면을 방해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셋째, 취침 1시간 전에는 따뜻한 물로 가볍게 샤워를 하거나 온수로 족욕을 하면 좋습니다. 이는 우리 몸의 체온을 적절하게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설령 새벽에 한 번 깨더라도 정해진 기상 시간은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 전문가들은 기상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건강한 수면 패턴을 만드는 핵심이라고 말합니다. 특히 주말에도 평일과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좋습니다. 주말에 늦잠을 자면 생체 리듬이 흐트러져 다음 주 초반에 피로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점이 있습니다. 낮잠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수면 전문가들은 낮잠을 취한다면 15에서 20분 정도로 짧게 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오후 3시 이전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생활 수칙들이 처음에는 다소 까다롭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 역시 하나씩 차근차근 시도해 보시면 됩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새벽에 깨는 시간을 특별하게 활용하는 5가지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아니, 그래도 잠이 안 오면 누워서라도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새벽에 깼으면 어떻게든 다시 자야 하는 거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요. 사실 이런 생각들이 오히려 우리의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잠에 대한 몇 가지 잘못된 상식들을 짚어보고 더 건강한 수면 습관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잠이 안 오면 억지로라도 누워 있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수면 전문가들은 이런 행동이 오히려 역효과를 낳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2030분 이상 잠이 오지 않는다면 차라리 침대에서 일어나 다른 공간으로 잠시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하나 조심해야 할 것이 바로 수면 보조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잠이 안 올 때 약에 의존하게 되는데요.
일시적인 도움은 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건강한 수면 습관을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잠을 못 잤으니 내일은 늦잠을 자야지라는 생각도 위험합니다. 평소보다 2시간 이상 늦게 일어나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더 크게 흐트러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새벽에 깼을 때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있습니다. 바로 스마트폰으로 시간을 확인하는 것인데요. 아, 몇 시지? 하고 휴대폰을 들여다보는 순간 블루라이트 때문에 우리 뇌는 완전히 깨어버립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먼저 침대 옆에는 스마트폰 대신 조명이 약한 아날로그 시계를 두세요. 시간을 확인하더라도 뇌가 덜 자극받을 수 있습니다. 침실은 약간 어둡게 유지하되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작은 스탠드를 준비해 두세요. 그리고 물이 필요할 때를 대비해서 침대 옆에 미리 물을 준비해 두는 것도 좋습니다. 밤중에 주방까지 가면서 밝은 불을 켜야 하는 상황을 피할 수 있죠. 자연스러운 환기도 중요합니다. 잠들기 전에 창문을 살짝 열어두세요. 단, 한겨울이나 한여름에는 적정 온도 유지가 더 중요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는 것입니다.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을 아예 다른 방에 두시는 게 좋아요. 혹시 중요한 연락을 받으셔야 한다면 특정 번호에만 벨소리가 울리도록 설정해 두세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우리의 수면의 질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마시고 오늘 밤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배우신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수면 고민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여러분의 새벽이 조금 더 평화로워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